혹시 이런 분 계신가요? 분명 일찍 잠자리에 들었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여전히 피곤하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분들 말이에요. 알람을 여러 번 끄고 겨우 정신을 차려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어떤 분은 커피부터 찾기도 하고 어떤 분은 그냥 멍한 상태로 시간을 보내기도 하죠. 그렇게 시작한 하루는 늘 무겁고 버겁습니다. 많은 사람들도 비슷한 경험을 하곤 합니다. 분명 일찍 잠들었는데도 아침엔 무기력하고 머리는 멍하고 몸은 천근만근, 마치 밤새 아무 회복도 못한 기분이죠. 그래서 더 오래 자보기도 하고 영양제를 바꿔보기도 하고 아침형 인간 영상까지 따라 해보지만 결국 며칠 못 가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대체 뭐가 문제일까 하는 의문은 점점 커지지만 정작 바꿔야 할 건 수면 시간이 아니라 수면의 구조와 아침의 리듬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일찍 자는 걸 넘어서 어떻게 자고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를 주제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피로가 반복되는 이유를 조금 다르게 바라보고 아침 시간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꿀 수 있는 실천법들을 함께 나눠볼 거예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다면 지금까지 매일 반복되던 무기력한 아침에서 벗어나 회복되는 수면과 단단한 하루의 시작을 위한 작지만 강력한 루틴을 함께 설계할 수 있을 겁니다. 나는 왜 아무리 자도 피곤할까? 그 이유는 단순히 수면 시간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실제로는 잠을 자도 회복되지 않는 구조 속에서 매일같이 반복되는 생활 패턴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수면 과학의 권위자인 매슈 워커 박사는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수면은 뇌의 쓰레기를 청소하고 면역을 복구하고 감정을 재처리하는 작업이다. 수면은 90분 단위의 사이클로 이루어집니다. 얕은 수면에서 깊은 수면을 거쳐 꿈을 꾸는 렘 단계까지 순환되죠. 하지만 이런 순환 구조는 아주 작은 습관들로 쉽게 깨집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알람을 끄고 몇 분만 더 자려고 다시 눕는 습관이에요. 예를 들어 알람을 끄고 다시 잠들기를 반복하는 행동, 자기 전까지 스마트폰을 붙잡는 행동, 이 모든 게 우리의 생체 리듬을 흔들고 수면 회복력을 낮춥니다. 게다가 현대인은 정보 과잉, 블루라이트, 만성 탈수라는 삼중 고통에 시달리고 있어요. 우리는 하루 종일 수많은 정보에 노출됩니다. 뉴스, SNS, 메신저 알림처럼 끊임없이 뇌를 자극하는 정보는 뇌의 피로를 가중시키고 깊은 사고나 회복을 방해하죠. 또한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이나 TV 화면을 보며 인공조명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낮과 밤을 구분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블루라이트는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방해해 잠들기 어렵게 만들고 깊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는 동안 몸은 수분을 잃는데 아침에 충분한 물을 마시지 않으면 만성적인 탈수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건 곧 뇌와 몸의 에너지 흐름을 방해하는 큰 원인이 되죠. 단순히 잠을 많이 잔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복잡한 피로 구조를 깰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는 과학적인 원리와 실제 효과가 입증된 루틴을 통해 어떻게 아침을 다시 회복의 시간으로 만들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알람 미루기 그만두고 똑똑하게 기상하기. 알람을 미루고 다시 자는 행동을 반복하면 뇌는 수면 사이클에 진입하려다 깨지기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때 깨어난 뇌는 자다 깨다 자다 깨다를 반복하며 혼란을 겪고 그 피로감은 두 배로 돌아옵니다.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 에서는 수면을 90분 주기로 계산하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수면 시간을 7시간 30분, 9시간 등으로 정해놓고 기상하는 게 좋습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가장 피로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깨어나는 시점은 얕은 수면 상태일 때입니다. 실제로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수면 주기를 고려해 잠자리에 들면 알람 없이도 눈이 떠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루틴을 꾸준히 이어가다 보니 저도 어느 순간부터는 일어나는 게 힘들지 않다는 걸 느꼈고, 아침에 일어나서 한결 덜 피곤하다는 걸 느끼고 하루의 시작이 조금 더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기상 직후 물 한 잔, 그리고 2분 몸 깨우기. 하버드 의대 자료에 따르면 우리는 자는 동안 평균 0.5에서 1리터의 수분을 잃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커피부터 마시죠. 커피는 이뇨작용이 있어 오히려 탈수를 심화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밤 침대 옆에 물 한 잔을 준비해 둡니다. 알람이 울리면 가장 먼저 그 물을 마시는 거죠. 그 한 잔으로 뇌와 몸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분짜리 루틴을 해요. 스트레칭, 팔 벌려 뛰기, 가볍게 손발 털기. 운동화 신은 뇌에 따르면 가벼운 아침 운동은 뇌의 각성과 집중 회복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처음엔 귀찮지만 일단 시작하면 신기할 만큼 머리가 맑아져요. 오히려 커피보다 빠릅니다. 세 번째, 자기 전 2시간 스크린과 이별하기. 인스타 브레인에서 안데르스 한센은 말합니다. 블루 라이트는 뇌를 속인다. 지금이 낮이라고. 이 말 그대로입니다. 우리 몸은 어두워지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는 이 호르몬 분비를 막아버립니다. 그 결과 자는 건 자는 건데 회복은 되지 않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저는 습관적으로 자기 전 1시간은 무조건 스마트폰을 끕니다. 처음엔 너무 심심해서 안절부절 못했어요. 그래서 종이책을 한 챕터씩 읽기 시작했어요. 눈이 천천히 감기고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었죠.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겠지만 해보면 차이를 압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게 다르고 하루 피로도가 확실히 줄어요. 보너스 팁, 주말에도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많은 사람들이 주말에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납니다. 이건 뇌에게 시차를 선물하는 겁니다. 월요일 아침마다 고통스러운 이유죠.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 에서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비약적으로 향상된다고 설명합니다.
저도 예전엔 주말엔 10시, 평일엔 7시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평일마다 새벽같이 일어나는 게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아예 주말도 평일처럼 기상 시간을 고정했어요. 대신 오전을 나만의 루틴으로 채웠습니다. 산책, 독서, 생각 정리. 의외로 주말의 밀도는 떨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월요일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사실 처음엔 이런 루틴이 이제 과하게 느껴졌어요. 그냥 피곤한 거지. 이걸 다 지켜야 해? 싶었죠. 근데 피로는 곧 인생의 방향을 바꿔요. 피곤하니까 결정이 미뤄지고 감정도 쉽게 흔들리고 일도 더디게 돼요. 이 네 가지를 실천한 후 바뀐 게 있습니다. 오전에 글을 쓰기 시작했고 커피 없이도 3시간은 집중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 내가 이 하루를 시작하고 있다는 느낌을 가졌어요. 그건 단순한 루틴 이상의 변화였습니다. 삶의 리듬을 내가 주도하고 있다는 감각. 그게 제겐 꽤 소중했습니다. 저는 이제 아침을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하루의 방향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시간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더는 피곤하다는 말로 하루를 미루지 않고 내 몸이 필요로 하는 걸 먼저 돌보며 내 뇌가 맑아질 수 있는 여유를 만들어가기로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아침은 우연히 찾아오는 게 아니라 매일 내가 설계해가는 결과라는 걸 기억하려고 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단순히 기분뿐 아니라 인생의 궤도를 바꿀 수 있다는 걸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 루틴이 누군가에게는 사소하게 보일 수 있지만 저에게는 하루를 회복하는 기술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매일의 아침을 스스로의 삶을 다시 그려갈 수 있는 기회의 시간으로 삼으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무리 자도 피곤한 아침을 겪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 제시한 팁 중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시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좋은 아침이 될 수 있습니다.